이 이야기는 제가 겪은 배신과 탐욕에 대한 기록입니다. 노년의 재산을 두고 벌어진 씁쓸하고 충격적인 실화입니다. 저는 칠십팔 세로 넉넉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능력 있는 아들 영우와 똑 부러진 며느리 수연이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저에게 이상한 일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물건을 둔 곳을 잊어버리거나 했던 말을 또 하는 등 경미한 인지 기능 저하가 나타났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 수연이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님, 이러시면 안 돼요. 병원에서 경도인지장애 진단 받으셨잖아요. 이제 제가 어머님 통장과 도장을 관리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불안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거부했습니다. 아니, 수연아. 아직 내가 내 통장 하나 관리 못할 정도는 아니야. 통장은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 수연은 갑자기 부드러운 태도로 바뀌었습니다. 어머니, 무슨 섭섭한 말씀이세요? 제가 어머니 돈을 쓰겠어요? 영호 씨도 동의했어요. 이건 다 어머님을 위한 일이에요. 사고 치실까봐 걱정돼서 그래요. 그날 밤 저는 결국 수연에게 가장 중요한 통장들을 넘겨주었습니다. 수연은 통장을 받는 순간 저를 쳐다보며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그 미소에서 무언가 섬뜩한 느낌을 받았지만 설마 내 며느리가 하며 애써 의심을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저는 며느리가 저의 침실에서 주민등록증과 인감까지 챙겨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치매 보험 관련 서류가 들려 있었습니다. 통장이 사라진 후 저희 집에는 수연이 고용한 새로운 간병인까지 들어왔습니다. 저는 제가 철저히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며느리 수연의 태도가 변한 후부터 제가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작은 생활비도 수연의 허락을 받아야 했고 친구와의 통화 내용까지 간병인 박 씨를 통해 수연에게 보고되는 것 같았습니다.
수연은 저에게 건강을 위한 휴식이라며 외출을 극도로 자제시켰습니다. 저는 사실상 집에 격리된 상태였습니다. 저는 오랜 세월 사업을 해오며 쌓아온 직감을 믿었습니다. 단순한 치매 증상이 아니라 저를 노리는 무언가가 있다는 강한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아무도 모르게 한 가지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치매 환자 행세를 해보겠습니다. 흑! 여기가 어디요? 내 강아지는 어디 갔지? 내 돈 천만 원짜리 보석은 또 어디 갔대? 저는 과장되게 넋나간 사람처럼 연기했습니다. 수연은 짜증을 참으며 약을 권했습니다. 저의 가짜 치매 연기는 의외로 성공적이었습니다. 며느리 수연과 간병인은 저를 완벽한 환자로 여기고 저의 앞에서 거리낌 없이 수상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수연이 낮은 목소리로 전화 통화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네, 변호사님. 어머니 재산 정리 건은 다 마무리됐어요. 요양병원도 최고 좋은 곳으로 알아보고 있어요. 이제 상속 분쟁 걱정은 없겠죠. 저는 이 모든 대화를 숨겨둔 작은 녹음기에 담았습니다. 재산 정리, 요양병원, 상속 분쟁. 저는 확신했습니다. 며느리 수연은 단순히 재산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전 재산을 가로채기 위해 재산명의 이전을 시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정체 모를 사기 조직이 연루되어 있다는 의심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가장 믿었던 아들 영호에게 도움을 청하려 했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모든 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영호야, 내 아내 수연이가 엄마 재산을 노리고 있어. 통장을 다 가져갔어. 녹음 파일도 있어. 하지만 영호는 지친 목소리로 저를 믿지 않았습니다. 엄마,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수연 씨가 얼마나 힘들게 엄마 병 수발 드는 줄 아세요? 엄마가 하도 깜빡깜빡 하시니까 걱정돼서 관리해드리는 거예요. 영호야, 너마저 엄마 말을 못 믿는 거니? 저도 수연 씨 의견에 동의해요. 어머니는 당분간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건강만 챙기세요.
아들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마저 저를 외면하자 저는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며느리의 계획에 아들까지 놀아나고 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마지막 희망의 끈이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삼십 년 동안 가족처럼 지내온 장 변호사입니다. 저는 간병인의 눈을 피해 몰래 손편지를 썼습니다. 간신히 집 밖을 나서 이웃 주민에게 편지를 붙여달라 부탁했습니다. 이웃 주민은 따뜻하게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아이고, 정숙 씨. 이렇게 외출도 못하고 지내니 얼마나 답답할까? 걱정 마요. 내가 꼭 붙여줄게요. 힘내요. 편지에는 며느리의 사기 정황, 저의 가짜 치매 연기 사실, 그리고 장 변호사에게 재산을 맡기기로 한 예전 약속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장 변호사의 도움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장 변호사의 손에 편지가 도착하기 전 며느리 수연의 계획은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수연은 제가 진짜 치매에 걸린 것으로 믿고 법적 효력이 있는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수연이 사기단 보스와 통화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네, 어머니 명의의 부동산 담보대출 서류는 모두 준비했어요. 다음 주에 대리 서명을 진행하면 됩니다. 잘하고 있어, 최 팀장. 그 노인네가 재산을 처분할 능력이 없다는 의사 소견서만 확실히 확보해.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안 생겨. 수연은 사기단 보스와 짜고 저의 고가 부동산을 담보로 사금융 대출을 받아 돈을 빼돌릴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고급 아파트를 사서 노후를 보장받으려 했습니다. 사금융을 선택한 것은 이자율이 매우 높고 대출 기한이 짧아 제가 돈을 갚지 못하게 되면 담보물이 급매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위험한 방식입니다. 수연은 단지 상속을 앞당길 뿐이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했지만 저는 그녀의 행동이 명백한 노인 재산 가로채기이자 범죄임을 알았습니다.
간병인 박 씨는 저에게 약을 먹이며 수연의 지시를 따랐지만 저는 그녀의 표정에서 점차 죄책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고 사모님, 내가 이러고 돈 받아도 되는 건지 나쁜 짓 하는 것 같아요. 박 간병인은 혼잣말을 했습니다. 수연은 이 간병인이 자신에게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음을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편지를 받은 장 변호사는 즉시 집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수연은 저의 건강 악화를 이유로 변호사의 면회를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수연 변호사님, 어머니는 지금 외부인과 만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제가 법적 대리인으로서 모든 업무를 처리하고 있으니 돌아가 주세요. 장 변호사는 저를 보호할 의무가 있다며 수연과 맞섰습니다. 장 변호사는 수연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음을 확신하고 저에게 편지를 받았던 이웃 주민을 찾아갔습니다. 이웃 주민은 조심스럽게 증언했습니다. 이웃 변호사님, 정숙 씨가 요즘 너무 안 돼 보여요. 며느리가 왔는데 정숙 씨가 오히려 감금당한 것 같다고요. 몰래 저한테 이 편지를 건네주면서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어요. 이웃 주민의 결정적인 증언은 장 변호사에게 큰 확신을 주었습니다. 제가 가짜 치매 연기를 하고 있으며 자신을 구원할 마지막 퍼즐을 편지로 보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장 변호사는 즉시 성년후견인 지정 및 재산관리 위임 무효 소송을 법원에 접수했습니다. 노인 학대와 재산 횡령 시도에 대한 법적 대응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연은 법원에서 날아온 소장을 보고도 치매 노인의 망상으로 인한 것이라 여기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수연의 방심 속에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간병인 박 씨의 양심이었습니다. 저는 가짜 치매 연기를 하면서도 박 간병인에게 따뜻한 말과 진심 어린 배려를 잊지 않았습니다. 박 간병인, 고생이 많지. 나도 젊어서 남의 집살이 많이 해봤지. 이 사탕이라도 먹고 힘내. 저는 멍한 표정으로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박 간병인은 저의 인간적인 모습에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방을 청소하다가 침대 밑에서 제가 숨겨둔 작은 녹음기를 발견했습니다. 박 간병인은 녹음기를 재생했고 수연과 사기단 보스의 대화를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연이 단순히 재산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노인 사기 조직과 손잡고 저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결국 박 간병인은 용기를 내어 장 변호사에게 비밀리에 연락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들었던 녹음 파일의 내용과 수연이 재산명의 이전 서류를 숨겨둔 장소까지 모두 알려주었습니다. 이로써 장 변호사는 재산위임 무효 소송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장 변호사는 저의 편지를 받은 후 법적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수연은 법원에서 날아온 재산관리 위임 무효 소송 서류를 보고 경악했습니다. 수연은 저에게 격앙된 목소리로 따졌습니다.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어머니가 이럴 리 없잖아요. 변호사가 어머니를 꼬드긴 거죠. 저는 침착하고 차가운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내가 널 꼬드긴 걸 이제야 알았더냐? 바로 이때 예측 불가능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장 변호사가 법원에 제출한 증거 목록에 가정 내 은닉된 영상 기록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수연은 자신이 완벽하게 제거했다고 믿었던 침실 모서리의 작은 씨씨티비를 떠올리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씨씨티비에는 수연이 저의 재산 명의를 몰래 바꾸는 장면과 저에게 약을 먹이며 재산 포기 각서를 쓰게 하는 충격적인 모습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장 변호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최수연 씨, 이 영상에는 당신이 이정숙 여사의 인지 능력이 저하된 틈을 타 재산을 불법적으로 처분하고 노인을 학대한 정황이 명확히 담겨 있습니다. 수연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심어놓은 씨씨티비가 자기 자신을 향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진짜 반전은 이것이었습니다. 저는 애초에 치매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몇 달 전부터 재산 노리는 사기단 관련 뉴스에 주목했고 가족 중 누군가가 저를 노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미리 장 변호사와 계획을 짰던 것입니다.
씨씨티비 영상이 공개된 후 아들 영호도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가 저에게 했던 행동을 보고 엄청난 충격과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영호는 절규하듯 수연에게 따졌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당신 때문에 엄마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난 당신을 믿었는데. 영호 씨, 나도 당신한테 말 못할 사정이 있었어. 다 우리 미래를 위해서였어. 당신도 알잖아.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영호는 제가 겪은 고통을 외면했던 자신의 무책임함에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현실을 마주하는 대신 도피를 선택했습니다. 아들은 저와 며느리 사이의 복잡한 진실을 감당할 수 없어 아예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아들의 외면에 또 한 번 상처받았습니다. 재산을 지키는 것보다 자식의 진심을 확인하고 싶었는데 아들은 여전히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저는 내가 재산만 많았을 뿐 결국 자식 하나 제대로 키우지 못했습니다. 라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 와중에 사기단 보스는 수연에게 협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연이 모든 죄를 뒤집어 쓰지 않으면 아들 영호의 직장과 평판까지 무너뜨리겠다고 말입니다. 수연에 대한 사기 및 노인 학대 혐의로 경찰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를 도왔던 박 간병인이 용기 있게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박 간병인은 떨리지만 단호하게 증언했습니다. 사모님이 저에게 수면제 성분이 든 약을 몰래 먹이라고 지시했어요. 어머님이 잠이 들면 사모님이 직접 지문을 찍거나 서명을 강요했고요. 박 간병인은 제가 겪었던 고통스러운 모습과 수연의 냉혈한 지시를 세세하게 증언했습니다. 이로써 수연이 저에게 했던 행동들이 명백한 재산 사기 및 노인 학대였음이 공적으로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박 간병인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인간의 양심이 물질적인 욕망을 이겨낼 수 있다는 작은 희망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수연의 혐의가 짙어지자 그녀와 손잡았던 사기단 보스는 즉시 꼬리 자르기에 나섰습니다. 최 팀장, 자네가 알아서 처리해. 우리는 모르는 일이야. 모든 책임은 자네가 져야 할 거야. 보스, 이러시면 안 되죠. 저 혼자 모든 걸 뒤집어 쓰라는 말입니까? 노인 재산 노리는 건 자네 욕심이었지. 자네가 탐욕에 눈이 멀어서 벌인 일이야. 수연은 자신이 사기단의 희생양이 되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남편은 자신을 떠났고 저의 재산도 몰수되었으며 곧 형사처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노인을 노리는 범죄 조직이 얼마나 냉혹하고 치밀하게 가족 구성원마저 이용하는지를 보여주는 씁쓸한 예시였습니다. 모든 재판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아들 영호는 방황했습니다. 그는 결국 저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저는 장 변호사의 도움으로 안전한 곳에 머물며 재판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영호는 흐느끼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제가 엄마 말을 한 번만 더 들었어도. 아들은 방 안에서 저의 낡은 앨범을 발견했습니다. 그때의 따뜻한 기억과 지금의 비참한 현실이 교차하며 영호는 자신이 가장 소중한 두 사람을 모두 잃을 뻔했다는 사실에 통곡했습니다. 영호는 늦었지만 용기를 내어 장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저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아내 수연에게도 마지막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어머니께 정말 잘못했다고 전해주세요. 그리고 수연 씨가 법정에서 진실을 말하도록 설득할 거예요. 재판을 앞두고 저는 장 변호사에게 뜻밖의 결단을 전했습니다. 변호사님, 수연이에게 선처를 바랍니다. 제가 합의서를 제출할게요. 장 변호사는 놀랐습니다. 이정숙 여사님. 하지만 피고인은 명백한 사기 및 학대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도 그 아이가 밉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감옥에 보내면 우리 아들과 손주는 어찌 되겠습니까? 저는 며느리를 잃는 것보다 가족의 해체가 더 두렵습니다.
저는 가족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희생을 선택했습니다. 며느리에게는 엄격한 법의 심판이 필요했지만 아들과 손주를 생각하면 차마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장 변호사는 저의 깊은 모성과 가족에 대한 사랑에 감동했습니다. 그는 저의 뜻에 따라 최대한의 선처를 요청하는 합의서를 준비했습니다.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법정 재판이 열렸습니다. 저는 예전의 위험 있는 모습으로 증인석에 섰습니다. 며느리 수연은 초췌한 모습으로 피고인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짜 치매 연기를 한 이유를 담담하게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재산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라 저의 아들과 며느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고자 함이었습니다. 저는 수연에게 슬픔이 묻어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수연아, 내가 가진 돈, 내가 쓰겠다고 했으면 나한테 솔직하게 말했어야지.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 아들을 위해 얼마나 애쓰는지 나한테 도와달라고 했어야 해. 저의 진심이 담긴 이 한마디는 법정 안의 모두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며느리 수연은 결국 눈물을 터뜨리며 일어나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 욕심 때문에 어머니의 사랑과 믿음을 저버렸어요. 수연은 흐느끼며 고백했습니다. 수연은 자신이 사기 조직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갔다는 사실을 모두 고백했습니다. 아들 영호는 방청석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오열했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영호는 저를 찾아와 무릎을 꿇고 사죄했습니다. 엄마, 제가 불효자예요. 엄마의 외로움과 고통을 외면했어요. 엄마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저는 아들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됐다. 영호야. 후회하는 마음이 가장 소중한 법이다. 이제라도 내가 진심을 알았으니 됐다. 영호는 수연에게도 찾아갔습니다. 그는 아내의 범죄 행위를 용서할 수는 없었지만 가족으로서의 책임은 외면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연은 자신이 속았던 사기 조직의 모든 정보를 경찰에 제공하여 조직 전체를 검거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잘못을 바로잡으려는 그녀의 노력은 결국 저희 가족에게 작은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법정은 수연에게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제가 합의서를 제출하고 선처를 호소했기 때문입니다. 재판 후 저는 울고 있는 며느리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용서라는 것은 상대를 풀어주는 동시에 저 자신을 올감했던 분노에서도 해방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수연아, 내 잘못은 내가 책임져야 해. 하지만 가족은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야. 다시 시작하자. 저는 며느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습니다. 수연은 고개를 숙이며 답했습니다. 네, 어머님. 정말 감사하고 죄송해요. 평생 어머니께 갚으며 살게요. 저는 저의 재산을 법률 신탁으로 돌려 앞으로는 어떤 가족 구성원도 함부로 손댈 수 없도록 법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저는 노년 재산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방법을 스스로 찾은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저와 저희 가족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노년의 재산은 평생의 노력이며 가족 간의 신뢰를 시험하는 거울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이라도 돈 앞에서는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한 재산 사기는 가족 내부에서도 발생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족의 사랑과 진심이 재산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은 저의 가족. 씁쓸했던 저희 가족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갑자기 쌀쌀해진 요즘 건강관리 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